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 사용 설명서. 지금 그냥 웃어보자. 의학적으로 사람의 몸은 매일 3,000개에서 5,000개 정도의 암세포를 만든다고 한다. 그러나 모든 사람이 암 환자가 되지는 않는다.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파괴하기 때문이다. 면역세포는 암세포를 발견하면 퍼포린 같은 단백질을 뿜어 암세포를 터뜨려 죽인다고 한다. 건강한 사람은 이 면역세포를 50억 개 정도 가지고 있다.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웃는 입모양만 해도 부교감 신경이 자극을 받아 면역세포가 활성화된다는 것이다. 마음이 편안해야 웃을 수 있지만 세포는 웃는 척만 해도 속아 넘어간다니 거울을 보고 괜히 웃어보는 여유쯤은 가져야 한다. 웃기만 해도 암세포가 사라진다니 지금 그냥 웃어보자.